네, 안녕하세요. 자연을 사랑하는 도시농부 해피마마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베란다 텃밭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고 또 행복합니다. 이렇게 오늘 그 베란다 텃밭에 정말 방울토마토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뭐 열매도 주렁주렁 열고 있는데 이 가지가 간만에 정말 진짜 죽다 살아날 정도로 힘들게 해가지고 꽃이 피었네요. 그래서 저 혼자 보기는 너무 아깝고 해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을 하는 건데, 이 토마토하고 거의 같은 시기에 이게 심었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가지는 제대로 크지를 못하고 그늘 쪽에 있어서 이쪽 그늘 쪽에 조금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바람이 통하는 그 햇빛이 바람이 통하는 쪽으로 옮겨 놨더니 드디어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가지가 이제 얼마나 잘 열릴지는 그건 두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꽃이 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좀 행복하거든요. 그러면 또 이 열, 꽃이 펴야 열매가 맺더라고요. 모든 식물들이, 토마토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베란다 텃밭 정말 제가 <laughs> 한 팔십여일, 팔십여일 가까이 됐는데, 그 동안에 이제 제가 하면서 진짜 베란다 텃밭 홍보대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베란다 텃밭을 하면서 어떤 식물들이 잘 자라고 어떤 식물들은 잘 안 되고 하고, 또 어떻게 해야만 베란다에서 그 식물들이 잘 자라서 열매를 맺는지 이런 게 이제 조금은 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 년 동안만 하면 내년 정도는 자신감 있게, 아, 이거는 하면 좋다, 이거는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권장할 만하게 제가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토마토도 이렇게 아직도 따먹어도 따먹어도 계속 열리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열리고, 이거는 방울토마토가 이게 네 개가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래서 여기 열매가 이렇게 커서 그런지 그 여기는 찰도마토인데 방울토마토가 열리진 않았는데, 이 방울, 아니 찰토마토는 그 워낙 크게 네 개가 열려 가지고 두 개 여기에서 따먹고 해서 여섯 개가 열렸는데 아직까지 꽃은 안 폈거든요, 이거는. 근데 여기는 계속 계속 납니다. 방울토마토가 저기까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두고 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나하나 열매가 열리더라고요. 꽃이 지면서 이렇게 열매가 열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영양분을 충분히 줘야 되고, 또 충분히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식물들은 또 열매를 맺는 거는 칼슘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돈 안 들이고 칼슘제를 주려고 해요. 돈 안 들이면서 그 천연으로 진짜 식물들한테 좋은 그 영양분이죠. 말하자면 이것도 여-, 일종의 영양분인데 제가 그거를 한번 오늘은 줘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유튜브 시작한 지는 이제 사월 십팔일서부터 이제 베란다 텃밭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벌써 생각지도 않게 정말 삼백 명이나 구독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신기할 정도예요. 제가 이렇게 관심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실 줄은 꿈에도 몰랐고 너무나 많은 응원과 댓글을 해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는데 정말 한 분 한 분한테 정말 인사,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될 상황이지만 그럴 상황은 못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상으로 해서 너무 한 분 한 분한테 그 댓글을 하고 응원하고 또 격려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더 힘이 나서 열심히 잘 더 촬영해서 또 좋은 그 영상으로 해서 도움이 되는 그런 베-, 베란다 텃밭 그 해피마마가 되려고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식물 영양제 그 액비, 그러니까 이제 물로 된 거죠. 물로 된 거는 액비를 만들어서 과일 껍질을 발효시켜 가지고 한 이, 삼 일 발효시켰다가 물에다가 희석을 해서 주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가 이게 계란껍질 말려 가지고 제가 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참 효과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보면은 뭐 식초에다가 껍질, 그 달걀 껍질 그 하얀 막을 빼서 한다는데 저는 그냥 말렸다가 빻아서 이렇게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틈실하게 열리고 탐스럽게 익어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뿌려주시면 물 줄 때 물 주면 이게 다 흡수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밑으로. 그래서 제가 이거 계란 껍질도 거의 내밀지 않고 다 말려놨다 이렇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친환경으로 완전 집에 웬만한 음식물 쓰레기 정말 저기 한 거 빼놓고는 거의 친환경이, 집안의 친환경이에요. 친환경. 버릴 게 없어요.
이건 고추인데 고추도 참 이것도 안 커요. 안 큰데 이것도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는 힘들어요. 집에서 키우기가 정말 힘들어 가지고 고추는 내년에는 안 할 거예요. 이제 저는 토마토, 토마토를 많이 할 겁니다. 내년에는. 토마토가 집안에서도 잘 자란다는 걸 제가 이번에 느꼈기 때문에 토마토 내년에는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이 나눠 먹고, 요번에는, 요번에는 그래도 제가 새 포기 사가지고 번식을 많이 했어요. 번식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도 요것도 번식한 거거든요. 이거 겨순, 겨순을 버리지 않고 여기다 저기 화분에다 심었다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이게 뿌리를 박으면서 이게 올라 이제 올라가요. 그러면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게 몇 개가 있어요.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그러고. 그래서 저는 곁순 제거한 거를 버리지 않고 이렇게 일단은 심어 놔요. 심어 놨다가 이렇게 심어 놓습니다. 심어 놓으면 이게 한 일주일 정도면 펴가 나더라고요. 죽을 것 같으면 잎이 그 시들시들해지면서 누렇게 변하고 뿌리가 내릴 그런 저기는 이게 파랗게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파랗게 살아나는 거를 다른 데다가 이제 정식으로 화분에다 옮겨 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양배추, 양배추도 이제 힘들게 힘들게 지금 잎을 한 장씩 한 장씩 이제 뻗어 나가고 있어요. 요것도 양배추고. 그래서 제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방울토마토인 거. 이거는 케일이에요. 케일도 어렵게 어렵게 한 번 따먹고 이제 케일도 그렇고, 여기도 이게 토마토 이거 곁순 제거한 거 여기다 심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그때 이것도 뿌리도 나가지고 이것도. 그래서 방울토마토만큼은 진짜 원 없이 먹을 것 같아요. 이게 다 번식된 게 다 자라고 나면 늦가을까지 먹고, 아마 밭에서도 늦가을까지 먹었으니까 집 안에서는 언제까지 먹을지는 그것도 제가 한번 지켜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나 많이 저 천정까지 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조금 한쪽으로 치우치게 해놨어요. 여기 이렇게 박아 놓은 거 쇠 이렇게 딱 박아 놓은 걸 빼가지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는 제가 하초하고 그 다음에 식물 키우는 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현수막도 이렇게 하나 달아놨는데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이거 하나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화초 키우기 편도 제가 올리고 했으니까 아마 또 화초 키우기 편으로 한번 만나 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창수추도 이렇게 잘 크고, 그러니까 관리가 참 필요해요. 뭐든지 관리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나한테 그 이런 그 수확을 주질 않아요. 열매를 주질 않아요. 그래서 관리만큼은 텃밭을 좀 생각하고 계시다면은 관리할 시간은 좀 있으시고 식물들이 그때그때 필요한 영양분도 충분히 제공해 주셔야 되고, 나름 신경 쓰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그로 인해서 정신건강이라던가 제가 일 열매를 얻음으로써 얻는 행복은 뭐 얼로, 뭘로도 이렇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나한테 그 행, 행복이거든요. 돈으로도 이런 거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유기농으로 해서 야채도 뜯어 먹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진짜 돈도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잖아요. 일단 큰 돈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게 소소한 돈이 무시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는 거의 그 특별한 일 빼놓고는 거의 사 먹지를 않습니다. 자급자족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에, 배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고맙게 생각이 들고요. 제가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맑고 좋네요. 그 좋은 날씨만큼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